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이제 팔 강, 아니, 팔 장에 들어왔죠. 자, 이 강째죠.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은 데몬 프로세스에 관련돼서 어, 좀 살펴봤고, 그리고 프로세스 명령어 PS, pstree, top에 대해서 좀 살펴봤어요. 그죠? 그리고 vi 편집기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사용법이나 뭐 모드 종류들을 봤고요. 그 중에서 또 이제 마지막으로 vi 저장 명령어들에 대해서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이거 다 외우라고 했나요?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대표적인 거 요저 두 개 정도만 주안점을 두고 나머지들은 시험 어, 기출 문제를 위주로 나오는 이 문제가 나온다면 어, 그때 가서 우리가 정리를 다시 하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vi 편집기를 통해서 이동을 하는 명령어에 대해서 목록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죠? 예, 이렇게 많은데 구태여 이걸 우리가 다 외울 필요가 절대로 없습니다. 자, 뭐 H I, H J K, L 이렇게 있죠. 그래서 키보드 자판을 보세요. H J K L이 딱 붙어 있죠. 그래서 왼쪽, 아래, 위, 오른쪽 이렇게 이동을 하는 커서를 이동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W, 대문자 W, 소문자 B, 대문자 B. 이거는 한 단어의 오른쪽, 왼쪽 이동을 하는 거고요. 단어 기반이고요. 그죠? 그리고 대문자 E, 소문자 E는 단어의 끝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 괄호 이거는 다음 문장, 전 문장의 처음으로 이동, 중괄호 다음 문단, 그리고 전문단, 그죠? 그리고 대괄호가 두 개 있어요. 그죠? 이건 절이겠죠. 그죠? 예, 절로 이동하는 거고요. 엔터, 다음 행의 공백이 아닌 처음으로 이동하는 거고, 그리고 O나 그리고 달러는 현재 행의 처음과 끝으로 이동을 하는, 그리고 윙크, 그죠? 현재 행과 공백이 아닌 현재 행의 공백이 아닌 처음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다음 행과 이전 행의 공백이 아닌 처음으로 이동, 뭐 엔엘 N번째로 이동, H 화면의 맨 위로, M 화면 중간, L 화면 아래, 엔에이치 화면 맨 위에서 N번째, 엔엘 화면 맨 아래에서 N번째, 플러스 F 플러스 B 한 화면 다음으로, 한 화면 이전으로. 이거는 우리가 page up down하고 똑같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플러스 D 플러스 U 반화면 아래, 반화면 위로. 플러스 E 플러스 Y 반화면 화면이 한 행 위로 아래로 이동. Z 커서가 있는 행을 화면을 첫 행으로 이동. 그리고 소문 Z하고 dot를 붙이면 커서가 있는 행을 화면의 중간으로 이동. Z 마이너스 커서가 있는 행을 화면의 맨 아래로 이동을 하는 거고, 플러스 L 스크롤링이 없이 화면을 다시 로드하는 거. 오, 읽다가도 벅차네요. 그죠? 어, 이거는 이제 전 진짜 어, 리눅스를 어, 오에스로 전문적으로 아주, 그러니까 우리 소위 말하는 이제 해커들이나 뭐 이렇게 이제 리눅스 아니면 리눅스 전문가나 이런 분들은 vi 편집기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단축키를, 이동 명령어들을 밥 먹듯이 쓰니까 잘 아시겠죠. 근데 우리 초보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너무 많다 이거죠. 그죠? 예. 결국에는 이동하는 건데 뭐 여기에서 몇 가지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같은 경우는 필요한 만큼만. 근데 예를 들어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말씀드리지만 이동 명령어 중에서 우리가 역시 말씀드렸지만 기출문제에 나오는 것들을 위주로 뒤에서 나오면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근데 이런 거 관련돼서 제가 문제가 나오는 거는 못 봤어요. 참고로 앞에 것도 마찬가지고요. 아시겠죠? 그냥 단지 vi 편집기를 통해서 뭐 입력 모드 이런 것들은 제가 봤는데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는 거의 못 봤기 때문에, 근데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나중에 혹시 모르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 중에서 어 리눅스를 오에스로 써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리눅스 전문가들도 어 상당한 인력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그런 분들한테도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것도 역시 문제 나올 때 정리할게요. 알겠죠? 예, 그게 여러분들 머리나 뭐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머리를 이걸 외우려고 우리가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 다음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역시 우리가 위에서 이동 명령어를 했고, 이게 그러면 뭔가 빠졌나? 어, 잠시만요. 네, 요게 어, 이동 명령어가 아니고요. 편집 명령어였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했고요. 자, 편집 명령어에도 역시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자, J하고 A입니다. 그죠? 이거는 텍스트 커서 앞뒤에 입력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I 이게 L이죠. L. L하고 A. 제가 저도 이 부분은 잘 안 써가지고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헷갈려요. 그래서 L, A 있어요. 그죠? 텍스트의 커서의 행 처음, 마지막에 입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문자 O와 대문자 O는 커서가 있는 행 위, 아래, 그리고 위에서 새로운 행을 입력을 하는 그러한 편집 명령어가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vi 삭제 및 이동. X는 커서가 위치한 문자를 삭제하는 거고 소문자. 대문자 X는 커서 앞에 문자를 삭제하는 거고, 디더블유는 단어를 삭제하는 거, 디디는 현재 행을 삭제하는 거, demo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현재 커서와 모션 대상의 사이에 텍스트를 이제 중간에서 삭제를 한다는 뜻이고요. 대문자 D는 커서 위치부터 그 행까지, 대문자 D는 커서 위치부터 그 행까지 삭제를 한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소문자 P와 대문자 P는 커서의 오른쪽, 왼쪽을 지운 텍스트를 삽입을 합니다. 그리고 문자열 검색을 할 때는 역슬래시하고 문자열 검색할 문자열하고 역슬래시 해서 이거는 현재 위치에서 아래까지 검색을 하는 거고요. 물음표 사이에 검색 문자열이 들어오면 현재 위치에서 위로 검색하는 거예요. 그리고 N, 소문자 N은 찾은 문자열에서 다음으로 계속 검색하는 거고요. 대문자 N은 찾은 문자열 이전으로 계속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열 검색할 때는 이렇게 역슬래시하고 물음표, 대문자 소, 아, 대문자 N, 소문자 N의 차이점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고, 우리가 구태여 이거를 다 외울 필요도 없다, 그죠? 예, 나오는 대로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살펴보고 나중에 문제에 나오면 우리가 또 한번 정리를 싹 하도록 할게요. 이것도 역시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보죠. 자, 그 다음에는 vi 명령, 그죠? 이거 execute 관련돼서 이제 옵션 명령어인데 vi하고 파일명 하면 지정된 파일을 vi 편집기로 열겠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vi 파일명 일, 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순서대로 열어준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vi에서 마이너스 r 하고 f 하고 파일명 했어요. 이거는 파일 복구 후에 잘못된 동작 이유로부터 파일을 편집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vi 마이너스 t 그리고 태그가 들어오면요. 태그를 검사하고 정의된 위치부터 편집을 합니다. 그리고 vi 플러스 파일명, 파일을 열고 본문의 마지막 행을 이제 파일을 열고 본문의 마지막 행에 이제 위치를 시켜주는 거고요. 그리고 vi 플러스 n 파일명은 파일을 열고 커서에 여기 n이라는 게 숫자가 되겠죠. 몇 행에 위치를 시킨다라는 뜻이고요. vi 마이너스 c command 파일은 파일을 열고 검색 혹은 행번호의 명령을 command이기 때문에 어, 실행을 시키는 거죠. 예. 그리고 vi 플러스 역슬래시 하고 패턴 파일, 패턴 위치에서 파일을 오픈을 하는 그러한 명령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구태여 다 외울 필요 뭐 없어요. 근데 뭐 이제 편리성을 하기 위해서는 뭐 자주 쓰시는 분들은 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충분히 어 이런 것들을 알고 사용을 하신다면 그만큼 업무의 시간이 단축이 되겠죠. 요것도 역시 말씀드린 대로 문제가 출제되면 그걸로 기반으로 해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죠. 자, 여덟 번째 vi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vi 편집기를 설정하는 거, 그죠? 그래서 vi는 닷 이엑스알씨라는 설정 파일로 이를 사용해서 명령을 실행할 수 있다. 그리고 set이라는 것은 vi 편집기에서 환경 설정을 수행을 한다. 그리고 에이비를 사용을 하면 문자열을 치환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혹시나 이제 브이아이에서 점 이엑스알씨는 뭐라고요? 명령을 실행할 수 있는 거고요. set은 브이아이의 편집기에 환경 설정을 수행하는 거고, 에이비는 문자열을 치환할 수 있는 것이고, 아시겠죠? 예. 그래서 set을 이용한 vi 설정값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auto indent, 이거는 들여쓰기입니다. 그죠? 기본적으로 자동 들여쓰기 되어 있고요. Shift width, 자동 들여쓰기, 들여쓰기를 하는데 여백값, 여덟 칸이에요. 그죠? 기본값이 팔이에요. 그래 number, set number 이렇게 하면 화면에 라인 번호가 생깁니다. 알겠죠? 그리고 tab, stop, 탭의 간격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값은 역시 팔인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set, tab, stop 팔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십 이러면 탭키를 누르면 열 칸을 이렇게 먹게끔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show mode, 삽입 모드 표시 여부, 기본값은 show mode가 되어 있습니다. 삽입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W wrap margin이라고 하죠. wrap margin. 오른쪽 여백을 이제 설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vi 편집기가 이렇게 그냥 메모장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여기에 어 여기에 우리가 이제 마진이라고 하는 것은 여백인데 패안마바 해서 바깥 여백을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메모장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쓰면 글자를 쭉 치고 나가면 여기까지 오면 끝까지 다 됐으면 다시 다음 행으로 이렇게 쭉 이어 써지잖아요. 그래서 개행을 마진을 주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기본값이 영이고 만약에 내가 여기에 한 칸씩 띄우고 싶어, 여백을 주고 싶어, 그러면 wrap margin을 일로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ex .exrc 설정 예제를 보면 set number, 이 numbering 하라는 뜻이에요. 글자가 이렇게 문자열이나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numbering을 하라는 뜻이고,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탭키, 그죠? 탭키를 눌렀을 때 간격을 설정하는 거, 어, 그거를 우리가 직접 세팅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부분이 exrc 설정 파일로 이용을 해서 아래 내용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해가요? 예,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이러한 내용들은 좀 알아두시면 어, 여러분들이 아, 이러한 거 exrc 설정 파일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역시 vi set의 옵션이 또 이렇게나 많죠. 그죠? 그래서 콜론에서 set이라는 것은 이거는 <clears throat> 설정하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에이아이에서 이렇게 하면 윗라인과 동일하게 자동으로 들여쓰기를 하는 거고, set, si 이거는 if나 for 등을 입력하고 다음 다음 라인까지 이동할 때 자동으로 들여쓰기를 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프로그램 언어를 할 때 이제 우리가 만들 수도 있죠. 그죠? 예.
Set paste, 이거는 set si 및 ai 옵션을 같이 사용을 해서 붙여 넣기를 할 경우 계단 방지 현상을 방지한다. 계단 현상이 뭐예요? 예, 이거 우리가 이제 자동으로 들여쓰기를 했는데, 이렇게 자동 들여쓰기를 만들어 놨는데 다음에 또 갖다 붙이고 이러니까 이렇게 들여쓰기가 이렇게 더 되는 거죠. 이러한 계단 현상을 방지하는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콜론하고 set ts four, 이거는 탭키를 이용하여 이동하는 그러한 거고요. 그리고 sw, 에스더블유에스아이는 S, st, set si를 사용할 경우에 들여쓰기를 하는 깊이를 우리가 이렇게 칸을 주어서 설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set et, 탭키를 이용해서 탭에 해당하는 공간을 이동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et 인코딩이다, 그죠? 유티에프 팔로 인코딩을 설정하는 거겠죠. 기본 인코딩. 인코딩, 디코딩 제가 몇 번이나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set fenc 해서 유티에프 팔 해서 fenc, enc, 펜씨는 다른 인코딩으로 저장을 할 때, 즉 내가 유티에프 팔로 기본으로 잡아놨는데 다른 쪽의 호환을 위해서 내가 인코딩 자체를 어 안시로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인코딩 관련돼서 이제 문자색 관련된 내용들, 그런 것들 뭐 아이에스오 팔팔오구, 이유씨 케이알, 유티에프 십육 뭐 이런 것들로 우리가 다른 인코딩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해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에프이엔씨입니다. 인코딩에 ins, inc 하고요. 이거 F가 붙었어요. 자, 그 다음에 set t underbar ti, 이거는 터미널에서 vi 종료 시에 화면 내용을 남게 하는 거고요. 한 번도 써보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Set ruler, 우측 하단에 라인 및 column을 표시를 한다. 기본적으로 다 column하고 라인하고는 요즘에는 다 표시가 돼서 나옵니다. 자, 그리고 set F 뭡니까? 에프에프를 유닉스 했어요. 그죠? 그럼 이거는 라인 변경 문자를 변경을 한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set 에프에프 하고 꺽쇠 소괄호죠. 그죠? 아니, 소괄호가 아니라 이렇게 꺽쇠를 해서 passwd 이렇게 해버리면 문서를 암호화 시켜 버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set ic, 이거는 검색 패턴 사용 시 대소문자를 구별하지 않겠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set wam, 이거는 종료 시에 경고 메시지를 출력을 해주는 옵션입니다. set 옵션만 해도 벌써 이렇게 열 개가 넘어가죠. 여기에서 좀 익숙한 거는, 저도 솔직히 말해서 익숙한 거는 이거 인코딩 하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티, 그리고 이거 암호화 시키는 거, 어, 요 정도밖에 없거든요, 솔직히. 그런데 이것도 역시 시험에 나올 때 한번 정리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set nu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넘버의 약자로 해가지고 누가 들어왔는데 이거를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문서에 줄 번호가 넘버링이 돼서 이렇게 나타나는 걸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러한 내용들을 좀 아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요것도 나오면 한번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알피엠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여덟 번째고요. 자, 알피엠은 자, Red Hat Package Manager입니다. <clears throat> Red Hat은 회사 이름입니다. 참고로. 내가 여담이지만은 Red Hat은 굉장히 뭡니까? 어, Red Hat은 미국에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초반에 어, 그 밥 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밥 영이라는 사람. 그래서 이제 밥 영이 세운 어, 유닉스가 이제 유닉스에 이제 잡지를 찍던 회사를 의미를 하는데요. 요거는 좀 제가 Red Hat을 예전에 학생 때 좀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좀 아는데 이때 이제 구십오 년도에 구십오 년도 중반 맞을 거예요. 그때. 어. 그때 이제 마크 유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Red Hat 리눅스라고 하는 곳에서 인수를 해요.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Red Hat 리눅스. 그래서 빨간 모자로 막 되어 있는 거 있, 예, 여러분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바로 Red Hat이에요. Red Hat. 빨간 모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어, 어, 우리 한국에도 지사가 있었고, 그리고 그 이제 대기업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Red Hat에서는 실질적으로 개발하는 게 알에이치이엘이라고, 알에이치이엘이라는 게 이제 Red Hat Enterprise Linux의 약자예요. 그래서 얘도 리눅스를 만들던 회사였는데 어, 구입비가 곧 지원이 되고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어, 이 Red Hat 뭐죠? 어, Red Hat 이제 이거 리눅스 있잖아. Enterprise 리눅스. 이렇게 이제 쭉 가다가 이제 이천 년, 이천십삼 년 중에 리눅스 재단에서 발표한 커널 중에서 commit이 일 위를 Red Hat이 차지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잘 나가던 기업이었는데, 근데 이제 모기업이 아이비엠이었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어, 아이비엠에 어, 합병됐어요. 어, 합병됐다고 보다는 인수됐어요. 그때 한 사십 조, 사십 조 정도에 예, 인수됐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어, 그냥 지금 아이비엠사에서 나오는 그러한 내용으로 이제 Red Hat이 빨간 모자가 지금 잘 안 보이죠? 예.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 시점에서는 잘 안 보입니다. 아무튼 알피엠이라는 게 Red Hat Package Manager고요. 알피엠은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명령어로 프로그램을 설치를 위해서 확장자가 RPM 패키지예요. 그죠? 패키지죠. 그죠? 예, 그래서 파일 패키지여야 한다. 단 리눅스도 종류별로 패키지 관리 프로그램들이 다 달라요. 왜? 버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RPM 옵션을 좀 살펴보면요. I는 패키지 설치, 마이너스 V는 설정 과정 확인, 마이너스 H는 진행 과정을 샵으로 마크로 화면에 출력, 마이너스 대문자 U는 패키지 업그레이드를 말하고요. 마이너스 소문자 E는 패키지 삭제, 그리고 마이너스 큐에이는 설치된 모든 패키지를 다 깡그리채 확인을 하는 거고, 마이너스 큐씨는 어, 설 패키지에 설치된 파일 중 설정 파일의 경로를 출력을 해주는 것이고요.
마이너스 큐디는 패키지에 의해서 설치된 파일 중 문서 파일 정, 문서 파일 경로를 출력을 하는 거고, 마이너스 큐아이 설치된 패키지의 정보를 우리가 여기서 이거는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큐엘, 마이너스 큐엘은 특정 패키지로 어떤 파일이 설정되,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고, 마이너스 큐에스 그래서 패키지로 설정된 파일의 정상적인 여부를 설치는, 살펴보는 거고요. 마이너스 큐피엘은 패키지에 어떤 파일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고요. 마이너스 브이는 패키지를 검사하는 옵션입니다. 역시 이러한 알피엠 옵션도 한 번도 시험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 기출문제에서. <laughs> 그런데 혹시나 모르잖아요. 뭐 제가 못 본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이것도 정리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 레드햇 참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반갑네요. 제가 레드햇 관련돼 가지고 서적도 좀 사고 공부도 좀 하고 그랬었는데, <laughs> 근데 지금은 <laughs> 리눅스를 저는 잘 사용을 안 하고 <clears throat> 학생 때 하고 그리고 어 회사에서 전부 다 윈도우를 쓰니까, 그리고 서버 자체를 우리는 리눅스로 그때는 관리를 했으니까 그때 만져본 뒤로부터는 거의 만질 일이 없었죠. 아, 그리고 네트워크 관리사 이게 시험 치면서 어, 했던 기억도 좀 있네요. 자, 요까지 할게요. 요까지 하고 어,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피엠 패키지까지 해서 알피엠 옵션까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아, 오늘 강의를 너무 많이 해서 목이 너무 많이 아픕니다. 예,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이거 구태여 다 외울 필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큰 맥락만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아시겠죠? 예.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